정원의 단상. 이만수. 피는 꽃은 더없이 아름다운데 지는 꼴은 어찌 그리 초라해 보이는가. 늙음은 퇴보가 아니라 성숙이라 되뇌어도 의욕을 잃어버린 노년의 일상은 저녁 연기처럼 자욱한 무료에 짓눌린다. 화무십일홍이라던가 피었으면 져야 하지. 마침내 떨어져 한 점 흙이 될지라도 봄이 오면 피어날 부활의 소망 있어. 머물던 자리가 말끔하도록 마지막 모습이 의연하도록 호흡이 멎기까지 안간힘을 다해야지.